안녕하세요 여러분, 맨즈뷰티 에디터 스완입니다. 관리의 시작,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잘 못 챙겨서 조금 문제가 생기는 게 결국에는 씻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샤워 관련해서도 이제 쇼츠 올릴 때마다 공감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, 아 이런 거 못 챙겼었는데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오늘은 욕실에서 실제로 쓰는 제품들 쓰는 순서대로 좀 보여드리고, 사실 저희가 뭐 루틴이나 이런 거 찍을 때 샤워씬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이번에 한번 좀 싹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뭐부터 하세요? 샤워?
양치.
양치? 그래, 그거부터 합시다. 저녁을 집에 와서 먹고 바로 양치를 하거든요. 칫솔, 치약 이런 거 은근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칫솔은 켄트라는 브랜드, 이거 유명하죠? 되게 부드러워요. 잇몸 피나거나 하시는 분들 쓰기 되게 괜찮다. 옛날에 추천드렸던 그 페리오 토탈7 힘있는 미세모 라인, 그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플라그를 제대로 벗겨내려면 부드러운 모면은 은근 또 안 닦이거든요. 중간 정도 텐션을 가진 모인 게 되게 중요한데 그게 되게 좋고, 진짜 비싼 거 이런 거 쓰실 거 아니면은 저는 무난하게 그걸 제일 추천드리겠습니다. 치약은 하도 많이 보이길래 한번 사봤는데 이게 바이컬러라는 약간 미백도 되고 플라그 제거 뭐 이런 거 해준다 하는 치약인데 저자극이라고 할까요? 뭐 그런 걸로 좀 이슈가 됐었어요. 근데 좀 비싸 보이긴 한데 그렇게까지 막 비싸진 않습니다. 7,000원? 뭐 이 정도 했던 것 같은데, 근데 이게 써보니까 되게 부드럽게 닦이고 너무 저렴한 치약 쓰면 이빨 좀 시리거나 할 때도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거 없이 쓰시기 좋아가지고 이 시리거나 막 이런 분들, 그런데 좀 플라그 제거 하고 싶으신 분들은 디자인도 괜찮고 추천드리고, 솔직히 근데 이것도 이거지만 요거 많이 써요. 요거 작트 이거 아시나요? 이게 딱 비주얼 굉장히 강력하죠. 미백이랑 이제 냄새 관리에 도움이 된다 이런 치약인데 너무 좀 아저씨 것 같아가지고 이걸 사야 되나 싶었는데 씻고 나면은 아플 만큼 빡빡 닦이거든요. 나는 이빨 별로 안 시리고 그냥 냄새 확실하게 없애고 싶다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것도 후기 너무 좋은 치약이라서 되게 저렴하고 이건 한 2,000 얼마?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. 치약이 원가가 차이가 많이 안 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 비싼 치약은 연마제가 조금 더 부드럽고 좋은 게 들어갑니다. 저렴한 치약들은 뒤에 까보시면 보통 이제 탄산칼슘이라고 많이 적혀있을 거예요. 그냥 빡빡 닦이는 <laughs> 그런 거라서 이 가격이 올라가는 데는 좀 이유가 있긴 하다. 그 유명한 치약 중에 뭐 루치펠로 이런 것도 있잖아요. 그런 것도 LG 다닐 때 많이 써봤었는데 그거는 확실히 닦으면 엄청 부드러워요. 아침에 일어나면은 양치를 바로 하기보다 가글 먼저 한번 하고 아침 먹고 나서 양치하거든요. 가글은 늘 보여드린 요거 리브러쉬 여기 이렇게 짱 박아놓고 쓰고 있습니다. 딱 한 펌프 넣어도 되는데 저는 한 펌프하고 한 반 정도 조금 더 넣어요. 계속 스포하고 있지만 12월에 저희가 첫 가글 마감남을 할 예정입니다. 굉장히 잘 쓰고 있고 농축 가글이라서 들고 다니기 너무 좋아가지고 가글 쓰시는 분들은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침 기준으로 샴푸를 먼저 합니다. 그로워스 거 요거를 제일 많이 씁니다. 너무 뻑뻑하지도 너무 미끌거리지도 않은 딱 중간 사용감 샴푸로 추천해가지고 써보신 분들 후기도 너무 좋고 한데 요거 이제 한 통 다 써가지고 새로 샀어요 최근에. 다 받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<laughs> 그렇지 않습니다. 저도 이거 떨어질 때마다 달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요거 그냥 메인으로 쓰고 있고, 여름에 좀 더 뽀득뽀득거리는 샴푸 라보에이치 이런 거 쓰셨던 분들도 겨울에 조금 나 건조하고 생기는 것 같다 하시면 이런 거 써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사계절 쓰기 제일 무난한 탈모 샴푸. 남자 스킨 냄새 계열인데 그래도 조금 고급지긴 해요. 처음에는 되게 세게 훅 오는데 사실 감다 보면은 그렇게 막 크게 느껴지진 않아가지고 샴푸는 저거 제일 추천드리고, 그리고 트리트먼트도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피디님 추천해줘가지고 잘 쓰고 있는 거 요거 헤슬 좋던데요, 이거? 저는 남자들은 무조건 두피에 쓸 수 있는 트리트먼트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대부분의 트리트먼트에 이제 실리콘 들어가 있으면 두피에 닿으면은 안 되는데 모공을 막히니까, 남자분들 머리 짧으니까 어떻게든 하면 두피에 좀 닿거든요. 저희가 추천드렸던 거 뭐 라보에이치, 모레모 이거 다 두피에 닿아도 되는 트리트먼트만 추천드리는데, 머리 부들부들해지는 것도 너무 과하지 않고 두피에도 자극도 없고, 그리고 향도 되게 곡물향 이런 거 많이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적당히 나면서 적당히 화장품 냄새도 좀 나고 해서 가격도 막 너무 비싼 제품은 아니어가지고 써보기 괜찮을 것 같다. 전에 이거 추천했을 때 그런 후기가 있었어요. 효과는 너무 좋은데 이게 물이다 보니까 가끔 흘러가지고 눈에 들어가면 조금 따갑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. 근데 얘는 크림 타입이어서 그런 걱정 좀 덜해가지고 써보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. 맨날은 솔직히 써야 된다고는 하는데 잘 못 쓰고 2, 3일에 한 번 정도 씁니다. 호텔 화장실만큼 넓었으면 좋았을 텐데. <laughs> 이런 거 안 됩니다. 머리 감고 나서 보통 이제 바디워시를 하는데요. 바디는 뭐 제일 잘 쓰는 거는 늘 추천드렸던 요거 DMCK 거 다 써가지고 물 넣어서 쓰고 있고, 등드름 몸냄새 잡아주면서 이렇게 너무 뻑뻑하지도 너무 미끈거려지도 전 딱 이런 중간 지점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공동 개발해서 이것도 많이 써보셨을 텐데 바디워시는 전 사계절 똑같은 거 그냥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, 계절마다 거의 모든 제품을 바꾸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그거는 조금 저도 쓰다 보니까 부담이 돼서 혹시 나는 조금 더 보습되는 바디워시 찾는다라고 하시면 요거 더마비 거 세라엠디 요거 괜찮습니다. 바디워시 쓰면서 느끼는 거는 바디워시는 촉촉해 봤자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써보고 싶으시면 쓰는 건데 막 필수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요런 걸 쓰냐 요걸 쓰냐 보다는 요거 쓰고 바디로션 바르는 게 훨씬 촉촉합니다. 바디워시에서 제일 사실 저는 중요시하는 게 냄새 잡아주는 효과인데 그거만큼은 천연성분 많이 들어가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샤워 타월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. 쿠팡에서 산 먼슬리 샤워 타월, 한 달에 하나씩 써라 이런 건데요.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쓰긴 합니다. 되게 싸요. 거의 다이소에서 사는 만큼 싸고, 이런 볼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거품 잘 나고 너무 부드러운데 등 닦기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저는 얘는 안 쓰고, 느낌은 되게 좋은데 너무 두꺼워서 거품을 너무 많이 먹어요. 바디워시도 더 쓰게 되고 헹굴 때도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. 샤워타월 무조건 그냥 얇은 거 좋아하는데 이게 약간 싼 느낌은 나지만 <laughs> 오히려 썼을 때 훨씬 만족도가 높습니다. 자전거에다가 말려놓고요. 최대한 빨리빨리 갈아주는 편입니다. 이 제품은 처음인데 일리윤의 시카아크네 필링 스크럽이거든요. 여러분이 무슨 짓을 해도 등드름이 안 없어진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스크럽 한번 써보시면 진짜 좋습니다. 등드름이 결국에는 좁쌀 여드름하고 좀 비슷해요, 생기는 원리가. 그래서 각질층이 덮고 있으면은 미스트를 아무리 뿌려도 그 각질을 뚫고 미스트가 들어가지 못하니까 진정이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각질을 한번 벗겨내고 그 다음부터 이제 미스트 같은 거 잘 뿌려주면은 등드름 언제 있었냐는 듯이 오돌토돌한 거 많이 없어지는데, 이게 최근에 썼던 필링 제품 중에 튜브 타입이라서 일단 되게 쓰기 편한 거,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, 근데 다만 처음에 조금 풀릴 때 좀 뻑뻑하게 풀리긴 하거든요. 그거는 좀 뭐 단점이긴 한데 쓰기 너무 괜찮다. 주 한 1회 정도만 최대한 그냥 유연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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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게 편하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한번 써보시면은 확실히 등드름 많이 없어질 겁니다. 근데 딱 하나, 요거 쓰고 나서 꼭 바디로션 바르셔야 됩니다. 미스트로 가능한데 가능하면 바디로션 발라주셔야 이게 각질이 없어진 다음에 얘로 이제 진정도 되고 보습도 조금 더 촉촉하게 되면서 각질이 생기는 속도가 좀 늦어집니다. 이거 쓰고 그냥 냅두고 막 수건으로 닦아버리고 하면은 더 생겨요. 무슨 짓을 해도 안 생기시는 분들 이거 한번 써보셔라. 뭐 있죠? 뭐 해야 되죠? 몸까지 씻고 나서 보통 하는 게 이제 세안. 쓰는 제품이 사실 진짜 많아요. 보통 저는 아침에는 클렌징 폼, 저녁에는 이제 샤워 아예 하기 전에 이빨 닦고 나서 바로 클렌징 오일 쓰고 샴푸 바디워시 한 다음에 최대한 얼굴 깨끗하게 그냥 물로 헹궈주고 마무리 하거든요. 아침에 많이 쓰는 클렌징 폼 리얼베리어 거 세라마이드 모이스처 클렌징 폼인데 진짜 촉촉해요. 깜짝 놀래요. 적당히 씻기면서도 폼 클렌징이랑 크림이랑 약간 섞어놓은 느낌? 세안하고 엄청 건조하고 밖에서도 막 건조하고 이러신 분들은 평소에 그냥 피부 타입 맞춰서 저희 영상 추천드리는 거 보고 쓰셔도 괜찮지만 요거는 한번 겨울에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거품도 잘 나고요. 너무너무 괜찮습니다. 그리고 오일 진짜 많아요 집에. 저는 클렌징 오일 매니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? 집에 일단 있는 건 요거 4개, 주미소, 메디필, 아누아, 에스네이처인데요. 다 사서 써보는데 엄마 <gasps> 깨졌어. 그래도 에스네이처가 제일 좋은 것 같다. 써도 써도 이만큼 가벼운데 블랙헤드 잘 빠지고 마무리감도 너무 이제 번들거리지 않는. 미국에서는 거의 아누아 저 오일이 거의 신이거든요. 미국 사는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저거 진짜 엄청 유명하대요. 근데 그 정도? 주미소 거는 나쁘지 않아요. 요것도 엄청 가볍고 산뜻한데 블랙헤드 조금 덜 빠진 느낌이었고, 메디필은 블랙헤드는 잘 빠진다. 근데 이렇게 조금 묵직한 거는 호불호가 있다 보니까 에스네이처 그냥 제일 추천드립니다. 아, 신박템 하나 쇼츠에서 하려고 했던 건데 그죠? 바닐라코 클렌징 밤 초록색, 이게 좀 바닐라코 클렌징 밤 중에 기름 좀 덜 진 그런 제품이잖아요. 휴대용으로 나온 게 있거든요. 여행 갈 때나 뭐 어디 잠깐 놀러 갈 때 진짜 좋더라고요. 진짜 마법같이 딱 한 번 쓸 양이 들어있어요. 딱 따가지고 그냥 쓰면 너무 편하고, 이런 클렌징 오일을 굳혀놓은 게 이런 밤입니다. 클렌징 오일 썼는데 트러블이 나는데 클렌징 밤 썼는데 트러블이 안 나요. 그거는 글쎄요, 좀 말이 안 맞긴 한데 뭐 그럴 수도 있어요, 사람마다. 오일이면 얘가 찰랑찰랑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밤이라서 막 그러지도 않고 너무너무 괜찮더라. 그래요. 끝인데.
댓글에 샤워 그 씬 있으면 항상 샤워기 필터 뭐 쓰냐고.
아, 필터. 원래는 이걸 썼었습니다. 아토젯 거. 이게 쿠팡 가성비 템이거든요. 이게 뭘 쓰냐도 물론 중요하지만 얼마나 자주 바꿔주냐 사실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상세 페이지 같은 거 다 들어가 보면은 사실 하는 얘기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. 이거를 막 화장품만큼 공부하진 않은 거라서 요거는 깊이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셔서 아에르라는 걸 써봤는데요. 솔직히 말할게, 필터는 요거랑 별로 큰 차이를 모르겠어요. 뭔가 물이 좀 부드러워진 것 같긴 한데 그건 필터가 새 거라 그런 것 같고, 근데 이제 헤드가 되게 커가지고 편하게 쓰기 좋고, 이거 썼을 때는 샤워실이 예쁘다는 생각 별로 안 했거든요. 근데 확실히 디자인이 좋으니까 좀 느낌이 있더라고요.
아, 여러분 근데 이게 면적이 좀 넓다 보니까 수압이 막 세지는 그런 필터는 아닙니다. 그래서 그런 거 찾으면은 딴 거 쓰는 게 좋을 거고요.
저는 맨 처음에 얘가 되게 비싼 줄 알고 생각보다 별로 안 비쌉니다. 필터 하나 들어있는 거 만 얼마고 쿠팡에서 가격이 또 괜찮아가지고 저번 주에 한번 이제 갈아가지고 써봤는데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면도기 한 1년은 이걸로 이제 딱 종결을 했습니다. 어느 정도. 되게 다양한 종류들이 있는데 제가 쓰는 거는 말씀드리는 거예요. 나 오늘 좀 바짝 깎아야 된다, 이거 질레트 랩스 딥 클렌징 바. 손흥민 선수가 광고하시는 요건데 날도 비싸고 대도 비싸거든요. <laughs> 노란색 질레트 깔끔하게 깎인다는 그거랑 비슷하게 깔끔하게 깎이는데 그거보다 확실히 덜 배어요. 요게 이제 각질 없애주면서 깎인다 이런 거잖아요. 좀 나 오늘 깔끔하게 해야 된다 요거 많이 쓰고, 데일리로 조금 많이 쓰는 거는 스킨텍. 저같이 이제 수염 많이 없는 분들 레이저 제모 해가지고 트러블 안 났으면 좋겠는 분들은 요거 괜찮고, 근데 이것도 사실 비싸요. 쓰면 쓸수록 근데 느끼는 거는 확실히 저자극 면도기는 요만한 게 없다라는 생각이고, 요거랑 요거 사이 정도 조금 더 가성비 있게 쓰기 좋은 게 불독. 깎이는 것도 어느 정도 잘 깎이면서 자극도 그닥 없고 질레트 이런 애들보다 조금 저렴합니다. 근데 할인을 많이 안 하더라고요. 은근히 또 뭐 가격이 엄청 싼가 싶긴 한데 쓰면서 되게 만족도가 높았다. 시크 브랜드가 사실은 우리나라에선 그렇게 힘이 세진 않은데 전 세계적으로는 거의 1위거든요. 그래서 저도 시크 면도기 되게 좋아하고, 근데 그 시크에서 이 불독 면도기를 만들어요. 조금 더 이제 프리미엄 라인으로 만드는 거라서 하나 써야 될지 못 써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은 불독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피디님이 새로 구매하신 짐벌과 함께 아주 멋들어지게 한번 찍어봤고요. 욕실템들은 어차피 써야 되거든요. 조금 더 그래도 기능적으로 좋은 거 쓴다라고 생각하고 한번 써보시면 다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깔끔하게 잘 씻어야 얼굴이랑 몸에 트러블도 덜 생기니까요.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.